저를 찾아오는 환자분들 중에서 상당수의 많은 분들이 돌출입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돌출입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면 좋겠고요. 특히 오늘 살펴볼 사례는 이십 대 남자분 사례입니다. 어, 남자도 교정치료를 통해서 인상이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환자분은 이십 대 초중반의 남자 환자분이셨어요. 아주 남성적인 모습의 건강한 젊은 청년이었죠. 그래서 이 환자가 저한테 왜 왔냐 그랬더니 자기 돌출입을 개선하고 싶어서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찾아왔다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고 검사부터 진행을 했죠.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 환자의 경우에 옆얼굴 엑스레이 사진을 봤을 때 치아 각도가 정상적인 각도가 백칠 도를 기준으로 보는데 백십사 도가 나왔어요. 앞니들이 정상보다 더 칠 도 정도 전방 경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코끝과 턱끝을 연결한 선에 대해서도 위에 입술과 아래 입술이 각각 약 사 밀리미터, 아래 입술은 한 칠 점 일 밀리미터 정도 돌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의 상태를 보고 저희가 평가하기를, 아, 이분은 골격성 일 급 부정교합인데 치성 돌출을 동반하고 있는 분으로 저희가 이제 평가를 했습니다. 이 환자처럼 치아들이 전방 경사된 경우에는 발치를 동반한 교정치료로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돌출의 양이 꽤 있는 편이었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우리가 돌출 해소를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송곳니 뒤쪽에 있는 첫 번째 작은 어금니 네 개를 발치하면서 교정치료를 진행하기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은 특이하게 교정장치가 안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저한테 강력하게 어필을 하셔가지고 위아래 다 설측 교정을 하길 원했지만 이제 그렇게 되면 비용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 비용을 좀 절충하기 위해서 위에는 설측 교정 장치로, 아래는 이제 바깥쪽에 붙이는 세라믹 교정 장치를 진행을 했던 사례입니다. 이렇게 진행하는 거를 콤비 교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정 장치를 부착을 하고 발치를 진행을 했고요. 어느 정도 철사가 몇 단계 더 진행이 돼서 발치 공간을 닫기 바로 직전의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는데 약 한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됐고요. 입천장 안쪽에 위에는 미니스크류를 식립을 하고요. 아래는 바깥쪽에 미니스크류를 식립을 해서 이제 발치 공간을 닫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발치 공간을 닫아가고 있고, 이렇게 이제 발치 공간을 닫아가고 있는 이 시점은 대략 한 일 년 정도 지난 시점입니다. 이렇게 쭉 치료가 진행이 돼서 시간이 지나면 이 발치 공간이 마저 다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더 많이 흘러서 약 일 년 칠 개월 정도쯤 됐을 때 우리가 교정 치료를 종료했습니다. 위아래 안쪽에 고정식 유지 장치를 부착하고 또 아래도 마찬가지로 고정식 유지 장치를 부착하고 교정 치료를 종료했죠. 이제 그러고 났더니 치아 배열은 아주 고른 배열이 됐고 옆에서 봤을 때 치아의 전방 경사가 많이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설측 교정으로 했는데 일 년 칠 개월 걸린 발치 교정이라고 하면 치료가 빠르게 진행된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교정 치료를 하는 동안에 협조도도 굉장히 좋았고 내원 약속도 잘 지키셨고 교정 장치를 떨어뜨리거나 파손시켜서 오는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치료가 물 흐르듯이 쭉 진행돼서 일 년 칠 개월 정도, 약 일 년 반 조금 넘어서 치료가 이제 종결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 교정 치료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아, 내가 치료 협조를 잘하고 뭐 식사하는 거 조심하면 뭐 이 년 안에도 교정 치료, 발치 교정 끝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고요. 근데 이건 개인적인 편차가 있기 때문에 꼭 일 년 반 조금 넘어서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옆얼굴 사진도 보면 처음에 비해서 입이 많이 들어가면서 인상이 굉장히 좋게 변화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치료 전에는 약간 인상이 강해 보이는 느낌이었다면 치료 후에는 좀 세련되고 정말 멋진 훈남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돌출입 교정치를 통해서 입만 들어간 게 아니라 입이 들어감으로써 본인의 어떤 성격적인 부분이나 인간관계, 대인관계도 더 좋아지고 훨씬 자기가 더 웃음이 많아졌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보람을 느꼈던 그런 사례였습니다. 이분이 이제 처음 와서 저희가 입안 상태를 평가하고 검사를 하는 과정 중에서 치아 배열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잇몸 염증이 있는 걸로 이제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치아 사이사이 앞니 쪽 이런 데들이 조금씩 볼록볼록 부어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 나이가 젊은 분들은 보통 잇몸 질환에 대한 이슈가 별로 없는데 이분이 약간 잇몸이 좀 부어 있는 분이다 보니까 교정 치료를 하는 동안에 구강위생 관리가 안 되면 잇몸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철저한 구강위생 관리 저희가 교육을 해드리려고 했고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또 올 때마다 가볍게 잇몸 치료를 진행하면서 잇몸 질환이 심해지지 않고 오히려 더 좋아질 수 있도록 치료를 진행했고, 실제로 교정 치료 끝나고 난 뒤에는 이렇게 잇몸에 염증이 있어서 부었던 부분들이 훨씬 더 개선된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교정 치료를 하는 동안에 구강위생 관리 철저하게 하고 또 적극적으로 주기적인 잇몸 치료 받으면 성공적으로 교정 치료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돌출입 고민을 하고 있는 남자 환자분의 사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자분들만 돌출입 때문에 고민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남자들도 똑같은 고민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는 제 환자분들 비율을 봐도 남자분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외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특히 돌출입에 대한 해결을 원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런 사례들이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지 오늘 제가 직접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돌출입 때문에 고민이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근처에 있는 가까운 교정치과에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